기쁨과 치유의 눈물. 세상에는 지금 이 순간을 누릴 수 있는 단순한 즐길 거리가 아주 많다. 혼자서 오래도록 산책을 하거나 친구들과 힘차게 하이킹을 할 때 나는 새삼 감사하는 마음을 느낀다. 독서는 신성한 만족감을 준다. 석양을 바라보면서 또는 샤워를 할 때 얼굴에 닿는 물줄기를 느끼면서 우리는 누구나 자신을 평온하게 가라앉히는 시간을 필요로 한다. 출처 오프라 윈프리의 위즈덤 중에서 우리는 매일 바쁘게 살아가면서 정작 중요한 것들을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해야 할 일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고 하루가 끝날 때면 지친 몸과 마음으로 잠자리에 듭니다. 그러나 오프라 윈프리가 말했듯이 우리 주변에는 단순하지만 깊은 기쁨을 주는 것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보지 못하거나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하루 중에 단 몇 분이라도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셨습니까? 혹시 너무 바쁘다는 핑계로 자신의 마음을 돌보는 일을 미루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이제는 멈추어 서서 여러분 자신에게 진정한 쉼을 선물하시기 바랍니다. 산책은 단순한 걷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우리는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바람의 촉감을 느끼며 나무와 꽃들의 색깔을 발견하게 됩니다. 혼자 걷는 시간은 내면의 소리를 듣는 시간이 되고 친구와 함께 걷는 시간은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귀한 순간이 됩니다. 하이킹을 하면서 땀을 흘릴 때 우리는 몸의 건강뿐 아니라 마음의 건강도 함께 돌보게 됩니다. 산 정상에 올라 넓은 세상을 바라볼 때 우리는 일상의 작은 걱정들이 얼마나 사소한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 순간 가슴 깊은 곳에서 감사가 샘솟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일주일에 한두 번은 걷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독서는 영혼을 살찌우는 신성한 행위입니다. 책을 펼치는 순간 우리는 다른 세계로 여행을 떠나고 다른 사람의 삶을 경험하며 새로운 지혜를 얻게 됩니다. 좋은 책 한 권은 평생의 친구가 되어 우리 곁에 머물러 줍니다. 책장을 넘기는 소리, 종이에서 풍기는 향기, 밑줄을 그으며 깊이 사색하는 시간은 디지털 시대에도 여전히 소중합니다. 특히 성경을 읽는 시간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룩한 순간이 됩니다. 매일 아침 또는 저녁에 조용히 앉아 책을 읽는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단 15분이라도 좋습니다. 그 시간이 여러분의 하루를 변화시키고 나아가 삶 전체를 풍요롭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석양을 바라보는 일은 하나님이 주시는 무료 선물입니다. 해가 지평선 너머로 사라지면서 하늘을 온갖 색깔로 물들이는 모습은 매일 다릅니다. 같은 석양은 결코 두 번 오지 않습니다. 그 아름다움 앞에서 우리는 자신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동시에 얼마나 사랑받는 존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창조주께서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사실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석양은 또한 하루의 마무리를 의미합니다. 잘한 일도 있고 못한 일도 있지만 해는 여전히 아름답게 지고 새로운 내일을 약속합니다. 가능하다면 일주일에 한 번은 의도적으로 석양을 보는 시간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샤워를 하면서 얼굴에 닿는 물줄기를 의식적으로 느껴본 적이 있으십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샤워를 하면서도 내일의 계획을 세우거나 오늘의 걱정을 반복합니다. 그러나 샤워는 단순히 몸을 씻는 행위가 아니라 마음을 정화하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이 피부에 닿는 감촉, 비누 거품의 부드러움, 물소리의 리듬에 집중할 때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 머물게 됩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서 벗어나 오직 현재에 존재하는 것, 그것이 바로 평온함의 시작입니다. 샤워 시간을 명상의 시간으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과 함께 하루의 피로와 근심도 씻겨 내려간다고 상상하며 마음의 평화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평온하게 가라앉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흔들리는 마음을 고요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마치 폭풍 후의 호수처럼 잔잔해지는 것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너무나 많은 자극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SNS의 알림, 뉴스의 속보, 끊임없는 이메일과 메시지들이 우리의 주의를 빼앗아 갑니다. 그 소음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목소리를 잃어버리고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만히 있는 것, 고요함 속에 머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매일 단 10분이라도 모든 기기를 끄고 조용히 앉아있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기쁨은 거창한 것에서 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일상의 작고 단순한 것들에서 발견됩니다. 따뜻한 차 한 잔, 좋아하는 음악 한 곡, 사랑하는 사람과의 짧은 대화, 창밖으로 보이는 푸른 하늘, 이 모든 것이 기쁨의 씨앗입니다. 우리가 불행하다고 느끼는 이유는 행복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행복을 알아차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은 어디서나 축복을 발견합니다. 반면 불평하는 마음으로 사는 사람은 좋은 일이 와도 그것을 인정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시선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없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있는 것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여러분의 삶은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치유는 때로 눈물과 함께 옵니다. 억눌렀던 감정을 표현하고 상처를 인정하며 용서를 구하거나 용서를 베풀 때 우리는 진정한 치유를 경험합니다. 눈물은 약함의 표시가 아니라 용기의 증거입니다. 자신의 아픔을 직면하고 그것을 풀어내는 것은 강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예수님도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우셨고 예루살렘을 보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우리의 눈물을 하나님께서는 모두 기억하시고 귀하게 여기십니다. 슬플 때는 슬퍼하시기 바랍니다. 억지로 웃으려 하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의 감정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 정직함이 치유의 첫걸음이 됩니다. 평온함을 위해서는 의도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절로 평화가 찾아오기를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능동적으로 평온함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자신만의 고요한 시간을 확보하고 마음을 어지럽히는 것들과 거리를 두며 영혼을 살찌우는 활동들을 실천해야 합니다. 기도하는 시간, 찬양하는 시간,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일상에 녹여내시기 바랍니다. 또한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깊은 대화를 나누며 감사일기를 쓰는 등의 작은 실천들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모여 여러분의 삶에 깊은 평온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누리십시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오직 현재뿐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하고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며 지금 할 수 있는 선한 일을 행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매일매일을 선물로 주십니다. 그 선물을 소중히 여기고 최선을 다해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단순한 즐거움 속에서 깊은 기쁨을 발견하고 일상의 작은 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평온함과 기쁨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치유와 기쁨의 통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